잘 나오네. 더 많이 먹어 너 아침. 오, 산탈 거야. 알았지? 이거 있으면 맛집이야.
이거 있으면 맛집이야.
아빠가 이거 좋아하고 두부 좋아하는데 이거 두 개 있으면 여기 맛집이야.
이것도 맛집.
잘 맞네.
패밀리 렌트카?
우무 가는 길.
아, 저게 멋있더라. 저 뭐야? 저 풍차 바다 위에 있는 거. 여기만 나와도 벌써 제주도 안 같은데 느낌이?
그러게 여기는 좀 그렇다.
어디야? 다 왔는데 어디야?
여기다. 응.
차 돌려야 되잖아. 해석이 되겠다.
응.
왜 빈집이네. 네가 못 내리겠니?
왜 뭔가 맛있. 오, 오빠.
미작가가 푸딩을 사러 갔는데 저는 푸딩을 안 좋아합니다. 너 푸딩 좋아해?
네?
푸딩 좋아하냐고.
네, 저거.
아빠는 푸딩 안 좋아해.
응.
그래서 안 따라갔어요. 차에서 대기 중입니다.
응.
우무.
우무?
꺼내봐 하나.
응.
이런 것도.
그게 먹는 거야?
어?
줘봐, 줘봐, 줘, 줘.
되게 패키지가 잘 돼 있어.
아유, 사진 찍기 되게 어렵네.
우와, 귀여워.
다 뜯어야 되네.
옆에 식당.
아이스팩 되게 귀엽지? 되게 패키지 예쁘게 잘 해놓는다.
이렇게 해서 뭐 2층까지 가져가려고?
아니, 아니야. 이거 금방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커스터드 푸딩.
아, 난 푸딩 별로 안 좋아해.
나도 단 거 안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이게 옥수수.
이게 얼마야?
6,000원 조금 넘어. 하나에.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쁜데?
알았어, 이제 덮어.
지금 먹을 거야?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먹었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습. 난 저거 과습, 과습이라고 들려. 차키나 줘. 그러면.
가자고.
조금만 더 보고.
우비 샀어?
아, 살려고.
너 말고 건들지 마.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하겠지. 차에 있을게. 차로 가자 일단 그러면. 너 우이 어딨어? 엄마한테 있어?
우유?
우이, 우비, 우비.
응.
미끄러지겠다. 조심해.
안 미끄러져.
그럼 저 산을 걸어가지 차 타고 가냐?
아니, 산이 아니야.
그냥 숲길. 우비 입어. 엄마가 귀여운 감귤 우비 사줬네. 핸드폰 두고 가지 왜?
응.
사진 찍는 거 아니야?
그래? 핸드폰 짐 될 텐데. 걷다 보면 주머니에 잘 넣어.
네. 뭐 결제하면 일로 가.
아, 건폐석은 여기구나. 잘못 써 있었어. 네, 수고하세요. 화? 꿈 꿨나?
어?
꿈 꿨나? 이런 데 봐봐야 돼.
응.
다시 싸야 돼.
응, 싸봐.
우리 가족도 여기다.
소리 없어.
풀 여기 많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안 났고.
서우야, 일로 와봐. 돌멩이 엄청 많아.
응.
급격하게 물에 식혀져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중중중.
이게 서우야, 식기 전에는 이게 마그마야, 마그마.
응.
용암. 알아?
응.
나 다시 이거를.
봐봐. 나왔어, 다.
다 쌓았어? 아빠도. 아씨, 아빠 거 쓰러졌네.
아까,
됐어. 소원 빌었어?
응.
뭐야? 너 교회에서도 어떻게 해?
들어가는 길.
뭐야, 왜 사람들은 쪽으로 나오는데? 문 열어도 되긴 했네. 이건 뭐지? 단풍나무다, 이게. 단풍이야, 단풍. 여기 사람은 단풍.
비자에 대하여. 비자 열매와 나무는 예로부터 민간과 한방에서 귀중한 약재와 목재로 널리 쓰여오고 있다. 열매가 있구나, 이게. 와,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식물이야? 뱀벌주의. 괜히 들어왔나? 거의 한 4시간 산행을 했더니 너무 힘들구만. 어? 이게 아이비라고?
일로 와요.
애기모람 그런 거 아니야?
식물. 야, 진짜 이게 자연 테라리움이다. 야. 엄청 많아. 아이비인가 봐. 아빠 좀 찍고 있어, 하우야. 그게 춤이야? 다 쳤어? 멋있네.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9시 방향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저건가 보다. 와, 완전 숲속에 있네. 맞아, 이거? 여기 맞아? 우린 거꾸로 온 거 같은데? 그치?
이건 거 같은데?
입구가 있나? 아, 이게 입구구나. 아, 여기가 입구구나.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와, 뭔데 이게 뭐 있어? 버거집이? 하는 거 맞아? 하는 거 맞아? 불 켜져 있어?
뭔데? 여기 사이인가 지금?
우리?
어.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구좌읍이야.
잠깐만 기다려봐. 나 어딘지 아까 보고 온 거야. 우리 그 비자림이 어딨어? 비자림이 대충 여기쯤에 있단 말이야.
구좌읍에 있어. 주.
아무튼 나 좀 내려왔어. 우리 이렇게 내려왔어. 안 올라갔어. 만약 아무튼 비자림이 여기잖아.
응.
그럼 이렇게 내려왔어. 여기쯤 어디쯤에 있을걸? 우리가 지금 에코랜드 가는 길에 여기쯤에 있어. 음.
응.
이게 아까 이게 매운 거라 그랬지?
응.
나 일부러 내가 하나는 감자 시키고 하나는 버섯 시켰어.
감자. 응. 어.
서우 버섯 먹어? 아, 이거 감자튀김 버섯도 좋아하나 너?
아니요.
근데 오빠 이렇게 해도 오빠는 분리해서 먹을 거잖아.
응. 나 그냥 이거 어차피 하나씩 빼서 하나씩 먹어도 돼?
어, 너 원래 그렇게 먹잖아, 오빠.
어.
응.
나 이거 빼고 먹어도 되는 거지?
응. 아, 감자튀김 먹어.
먹겠지? 더?
잠깐만요.
응.
응.
왜 먹었어?
응, 또 먹었다.
잠깐만요. 먹었어.
엄마도 먹었다. 원래 오래 걸려서 이거. 알지? 해봤지?
응.
학교에서 해봤어?
응.
다 왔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는 왜 갑자기 멋있어?
그러니까 갑자기 또 다시 약간 여긴 이제 속초 같아 느낌.
왜 갑자기 관광지 됐어.
용두암 다 왔으니까.
여기 약간 부산 거기 같아.
아, 그 태종대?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어. 그치?
어,
좀 위쪽에 있어서 밑에 바다 있고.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용두암 이 주차장 있고 다 왔네.
주차장. 아니, 아까 절벽 뭐 있던 운동 아니.
이건가?
아니야, 절벽이 보였어.
끝인데? 여기도 끝이고 저기도 끝이야.
아, 여기인가 보다.
형 여기로 왔으면 됐네. 뺑 돌아왔네 우리.
근데 입구는 저기 표시가 있어.
아, 이렇게 갑자기 택시 타고 가는 거 되게 신기하다. 아, 밑으로 내려가. 우리 뺑 돌아왔네. 진짜. 어? 이게 끝이야? 아, 내려가는 길이 있구나. 아, 여기 가야지.
여기도 있네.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네.
아,
아, 우와, 이거 멋있다. 여기, 이쪽에서도 이렇게 더 보이는가 봐.
음.
아, 여기가 좋다? 여기 뭐가? 나 요트 타고 싶어.
비행기 날아간다. 제주도 마지막 여행지 용두암.
와, 여기 진짜 시끄럽겠다. 한 100번 이상은 왔다 갔다 거리는 거잖아, 거의.
어.
와.
이제 렌터카 반납하러 갑니다. 여행 끝.
렌트카. 이게 뭐 이렇게 무겁냐? 네가 커피는 무겁겠어? 콜라겠지?
제가 뭔가 위험하게 생겼나봐. 나 자꾸 뭐가 걸려. 에이. <laughs> 비행기가 많은 비로 인해서 연착이 됐습니다. 공항 아닌데 엄청 습하고 덥습니다. 다들 땀을 뻘뻘 흘리고 있어요. 아직 에어컨을 막 틀진 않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아무튼 엄청 더워요. 제주공항인데 지금 롯데리아에서 잠깐, 롯데리아에도 사람이 많아서 롯데리아 앞에 보이시나요? 있고? 네, 롯데리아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Ladies and gentlemen, we'll take off soon. Please fasten your seatbelt.
서우도 빨리 무사히 가기를 기도해야 돼.
떴다, 떴다. 아빠, 떴다. 아빠 떴어.
한참 올라가야 돼. 저기 상공까지. 구름 위로 올라가야지 다시 수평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추락하는 거 아니야, 진짜?
너무 많이 흔들려.
추락하는 거 아니야?
아빠 무서워 죽겠어 지금.
무서워 죽겠어. 살려줘.
야간 운항 통제 시간이 되어 인천국제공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서울 인천국제공항 도착 후 손님 여러분을 버스로 서울 김포국제공항과 서울 인근 지역까지 모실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내리신 후 공항 서비스 직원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엄마 안전벨트 맨 거야?
응, 매고 있어.
응.
손님 여러분, 착륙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좌석 등받이와 테이블, 컵 홀더, 그리고 꺼내두신 짐은 제자리로 해주십시오. Ladies and gentlemen, to prepare for landing, please return your seat back, cup holder.
잘.
김포 가야 되는데. 어떻게?
근데 버스 무료로 태워준대.
응, 맞아.
그 시간은? 시간도 배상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안 해주겠지. 1시간 가야 돼, 버스 타고.
한 시간 배상해줘야지, 솔직히. 개통하자고 하면 끝이야?
어쩔 수 없지.
그처럼. 와, 다 왔다. 와, 다 왔다. 야, 다 왔어.
근데 여긴 비 안 오나 봐.
착륙합니다.
여긴 비 안 오나 봐.
어.
이제 랜딩 기어 내려오고 바퀴 다는 소리 나겠다.
이 하면서 소리가 날 것 같아.
여기서 흔들려. 조심해야 돼.
착륙.
오,
이렇게?
이럴 줄 알았어. 오,
이 소리 나잖아, 봐봐.
내려와도 무서워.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벨트를 지속 착용하시고 비행기가 멈춘 후 선반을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
가면 따윈 없어?
또한 보조 배터리 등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는지 좌석 주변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 항공을 이용해 주신
자, 비행기.
응. 진짜 힘들다. 할머니는 집에 안 계시려나?
아니야, 계셔.
저, 아,
연락했어?
아니, 아까 예배 가신다고 했으니까.
근데 아빠 가방이 어딨어? 아빠 가방?
아빠 가방 트렁크 있지.
그래?
왜?
아니, 저 머리띠 꺼내.
머리띠.
그거 다 저기 들어있어. 아빠 트렁크 가방에.
이따 꺼내줄게, 집에 가서.
응. 할머니한테 깜짝 선물 해주려고.
할머니 되게 좋아하시겠다.
어?
할머니 되게 좋아하시겠다, 머리띠 막.
보이지도 않네.